입니다. 음, 에프엑스가 저렇게 있는데 y축의 방향으로 a만큼 평행이동을 했다. 그랬더니 그 이차함수를 지엑스라고 표현을 하겠대요. 그러면 <clears throat> 에이치엑스라는 건 에프엑스와 지엑스 사이에 있으니까 표현을 했을 때 이 에이치엑스가 이엑스제곱 마이너스 사엑스 플러스 오보다는 어, 위에 있을 거고요. 그 다음에 이엑스제곱 마이너스 사엑스 플러스 오 플러스 a보다는 뭐 아래쪽에 있는지 이게 위쪽에 이게 바뀌었는지는 알 수 없습니다. 사이라고 했으니까. 근데 이게 뭐 영보다 크댔으니까 당연히 얘가 좀 더 크겠죠. 근데 저희는 지금 이 에이치엑스에다가 x제곱을 나눴으니까 얘들한테도 전부 x제곱을 나눠주겠죠. 그 다음에 거기에다 limit 건 게 필요하니까 여기에 limit가 걸리면 여기도 limit, 여기도 limit. 그럼 오른쪽에 계산을 해보면은 최고차 계수를 비교해서 이가 나오고요. 왼쪽도 이가 나오니까 사인 놈도 이가 된다. 그래서 정답은 이 번입니다. 백칠십육 번입니다. 저희는 이 에프엑스에다가 엑스 마이너스 일을 나눈 다음에 limit x를 일로 보내는 거니까 똑같이 진행을 해주면 오른쪽에도 엑스 마이너스 일분의 엑스 사승 마이너스 이엑스 삼승 플러스 일 limit x를 일로, 그다음 왼쪽에도 이엑스 삼승 마이너스 육엑스 제곱 플러스 사엑스에다가 똑같이 얘를 나눈 다음에 limit x를 일로입니다. 그게 지금 저희가 구하고자 하는 어떤 값인데 얘는 어차피 지금 샌드위치이기 때문에 얘 값을 구한 거나 얘 값을 구한 거나 어차피 같을 거예요. 그러니까 시험에서 여러분이 만약에 객관식이면 한쪽만 푸셔도 됩니다. 근데 이건 연습이니까 뭐 극한값 구하는 연습한다 치고 두 가지 다 해보시면 좋겠죠. 그래서 어, 왼쪽 거는 정석적으로 하고 오른쪽은 로피탈을 조금 쓰는 거 보여드릴게요. 그럼 확인부터 해보면 분모에다 일 넣으면 영이고요. 분자에도 일 넣으면 영이니까 아, 결국에는 영 되게 하는 인수를 찾아서 약분하자가 되겠죠. 그러면은 이, 마이너스 육, 사, 영. 얘를 저희가 일로 진 조립제법을 할 거니까 이, 이, 마사, 마사, 영, 뭐 영, 영이겠죠. 그래서 우리는 이 위의 식이 엑스 마이너스 일에 이엑스 제곱 마이너스 사엑스가 될 거다. 그럼 여기서 얘하고 얘는 지금 약분이 되고 남아있는 이 식에다 x에 일을 넣는 거니까 왼쪽의 극한값이 마이너스 이가 나와요. 그 다음에 오른쪽은 로피탈을 써볼게요. 분모 분자에다 일 넣게 되면 영분의 영꼴이니까 분모 미분하면 일, 분자 미분하면 사엑스 삼승 마이너스 육엑스 제곱인데 그 x에다 일을 넣는 거니까 사 빼기 육을 해서 오른쪽도 마이너스 이가 나옵니다. 그래서 중간에 있는 건 당연히 마이너스 이겠죠.
백칠십칠 번입니다. 어, 요식부터 우리가 좀 정리를 하면 절대값을 벗기면서 왼쪽에 마이너스 일이 붙게 될 거고, 이렇게 되니까 중간에 에프엑스로 정리를 하면은 이엑스 플러스 일보단 작고 이엑스 마이너스 일보다는 크다. 근데 저희는 그 식에다 제곱하고 이런 걸 깔 거니까 양쪽 다 제곱을 알고 밑에다 얘를 깔면 되겠죠. 그럼 저희가 지금 구하고자 하는 어떤 값은 이엑스 플러스 일을 제곱한 다음에 그 밑에다가 x제곱 뭐 이런 걸 지금 깔고 있고요. 왼쪽도 이엑스 마이너스 일을 제곱하고 밑에다가 이런 걸 깐 다음에 limit 걸고 limit 무한대를 다 거는 겁니다. 어차피 최고차항 계수 비교하는 거니까 여기선 지금 사엑스 제곱이 나오죠. 그러니까 밑에 거랑 비교하면은 사가 될 거고요. 여기도 지금 사엑스 제곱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얘도 사가 되겠죠. 그래서 정답은 삼 번.